주행심사 이경주 여덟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반 선두 한가운데서 사 번 자유연대, 안쪽에서는 이 번 기적의 꿈, 빠른 출발로 이 번 기적의 꿈이 선두에 나섭니다. 바깥쪽 오 번 청룡왕자와 외곽으로 칠 번 완벽세대가 이 위권 따라 붙었고 이 번, 칠 번 두 마리가 크게 앞서 나갑니다. 바깥쪽 칠 번 완벽세대, 지능세상과 명품열차의 자마, 일곱 살짜리 암말로 부담 중량은 오십삼 킬로그램, 경주로 입장 불량으로 주행 지정을 받은 제십마필입니다. 이 번 기적의 꿈, 일대 태수의 자마, 세 살짜리 암말로 부담 중량은 오십삼 킬로그램, 주행심사를 첫 출전하는 신마입니다. 직선주로에서 바깥쪽 칠 번 완벽세대가 삼마신차 먼저 앞서 있고 이 위권 안쪽 오 번 청룡왕자, 막판 삼 위권에 이 번 기적의 꿈이 쳐져 있습니다. 바깥쪽 육 번 이수원 기세 결초보은까지 삼 위권의 도약에 나섰고 바깥쪽 팔 번 원동파워와 함께 삼 위권의 두 마리가 뭉쳐 있습니다. 칠 번 안둑스 기세 완벽세대 격차 크게 벌어지면서 칠 번, 오 번, 팔 번, 육 번 네 마리 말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